어? 나 왜 원본 나타야? 아, 이거 원본 나타네 이거. 윈나타가 더 맛있는데. 물론 데미지 자체는 윈나타가 이거 기본 나타보다 딸리긴 하는데 사거리랑 그런 거 따지면은 이제 윈나타가 조금 더 좋은 느낌? 그래도 뭐 데미지가 세다는 걸 한번 잘 살려보자고. 오우, 야, 얘들아, 너무 파워풀하게 날리는 거 아니야 이거는? 어이구, 왜 저래 왜 저래. 가버렸! 단단해지기 켜도 잡을 수 있습니다. 가버렸! 야, 원본 나타 데미지 진짜 세다. 아니, 원본 나타 데미지 미쳤는데 이거? 오랜만에 했으니까 또 맛이 다르네요. 저거 밴시 단단해지기까지 뚫어버리고 죽이는 이 미친 딜. 어? 아, 반갑습니다. 가보냥 가보냥. 나이스. 보급 먹고. 나이스. 잘 썰어버리는구만. 근데 일반 나타로는 지침하기 조금 위험한데, 왜냐면은 일반 나타에 경직이 없어가지고. 어? 아우, 보내버려. 미안하게 됐다. <laughs> 어이구, 뒤에 있었네. 가버렸. 아, 이거 이게 안 찔려? 아, 이거 찔렀으면 잡았는데. 나이스. 뭐 잡았으면 됐다. 이거 방금 딱 찔렀으면 소녀 좀비, 간호사 좀비 둘 다 그냥 어? 내 길고 거대한 이 나타나이프로 보내버리는 건데 말이야. 아쉽구만요. 아, 근데 이거 일반 나타나이프로 지침하는 건 살짝 위험한데? 왜냐면은 이렇게 경직이 없어가지고 사거리도 짧고 좀비들이 반격을 한단 말이지? 돈벌레 맨손으로 만질 수 있냐고? 아니? 돈벌레 맨손으로 <laughs> 만지면 물려 이 새끼들아. 그거 그리마가 물면은 뻘겋게 부어오르는 거 몰라? 나 옛날에 물려본 적 있는데. 얘네들이 그리마를 무슨 개미나 이런 약한 곤충으로 생각을 하는데 물리면 개따끔해요. 거의 그리마 하나가 공붕이 한 명보다 전투력이 강하지 않을까? 어, 그 정도 전투력을 가지고 있다. 넌 공붕이들이 조스로 보이냐? 조스는 아니고 그거 짬지로 합시다.
아, 환기구에 있네 애들. 뭐야 이거 씨, 뒤질 뻔했네. Nice! Good kill, good kill. 어어. 이건 안 좋아. 가라. 어?
공.
아, 이게 안 죽는다고? 야, 왜 이렇게 안 죽어 이거 씨. 피가 딸피가 아니었네? 버리읒! 근데 얘 왜 가만히 있냐? 뭐야, 아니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었네? 아, 내가 아까운 확인사살 여기에 쓰긴 좀 아쉬운데. 컷! 와, 데미지 2600? 씨. 야, 은신 켰다, 은신. 어? 야, 이게 안 찔려? 아니, 사거리 진짜 짧네 이거. 기본나타가 이게 사거리가 엄청 짧다. 이게 안다.
공.
이게 안다.
공.
이게 안다. 미치겠네 진짜. 이게 어떻게 안다음. 말도 안 돼. 그냥 팔 좀 이렇게 힘 내가지고 찌르면 되는 거 아니야? 하하하하. 공붕이들 오레노 나카니. 고맙습니다. 얘가 촉수가 있을까요? 없을까요? 가버렸! 제일 시원시원하구만. 따뜻한 말 한마디? 여러분들 아프지 말고 오래오래 저랑 친구해주세요. 아, 나 근데 이거 아씨 양쪽으로 오네? 오 씨발. 기다려봐. 지금 따뜻한 말 한마디고 나발이고 씨 내가 뒤지게 생겼네 지금? 아니 지금 따뜻한 말 한마디고 나발 아 씨발 안돼. 끼오 끼오 끼오. 아, 고맙습니다. 야, 은신 있다 조심. 오우, 배동가드 여드름?
Oh shit! 내 앞에서 누가 살해당했는데? 좀 잔인한데? 얏! 다 clear? 오케이. 야, 근데 headshot 8840은 씨 데미지 정말 센데? 아니 윈터나타 이러면 한 4200 정도밖에 안 뜨거든요. 3500에서. 그래가지고 shotgun으로 피를 갈아야 된단 말이야. 그 다음에 kill을 딸려면은 headshot 그 확인 사살을 키고 찔러야 되는데, 이 원본 나타 나이프는 그냥 shotgun으로 피를 몇 개 갈 필요도 없어. 한 두세 대 때린 다음에 찌르면 잡혀.
마법의 소라고동님 오늘 24시간 노방종이 나올까요?
공. 아! 아! 안 돼. 안 된다고 하네요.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 아, 신청곡 고맙습니다. 원하는 거 말씀해주세요. 뭐야 이거? 와! 너무 깜짝 놀랐네 나 이거? 호호, 악어는 되었습니까? 가버렸? 좋았습니다. 너도 가버렸? <laughs> 야, 환기구 애들 왜 이렇게 많아? 어? 키스? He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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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y, 흔들어. 안 흔들어? 흔들어라. 명령이다 이건. 그렇지. 오, 야, 오, oh my god, unbelievable. 나 shotgun 좀 줘. 오, shotgun 내 거야. 버려줘. Shotgun, shotgun, shotgun을 줘.
Hello, motherfucker.
아! 저 처음 하는데 여기 뭐 하는 방송이냐고요? <laughs> 반가워 안띠우마. 잘 지내보자. 이 새끼 방송은 그냥 정치적 방송임. 뭔 소리야. 니들이 정치적인 걸 들고 와서 그렇게 되는 거지. 저도 오늘 방송 처음 보는데요. 걔 족같은 방송인 건 많은 것 같아요. 너 차단 100회면서 뭔 처음인 척해. 이 새끼 이쁜이 수술하고 온 다음에 어? 수처녀인 척하네? 야, 은신 은신. 아, 머리 박고 싶은데? 대가리 꼬라 박아요 한번? 응끼! <laughs> 소녀 좀비에게 마구 박아대는 거야. 물론 칼을. 옹벌레는 개좆 같은 방송이 아님 말좆 같은 방송임. 네가 더 나빠 10년아. 오, 환기관에 있어요. 아유 왜 이래 나한테. 나에 대한 애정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는? 근데 이러면 살았다는 거. 와, 이게 은신이 있었구나. 개소름. 아니 은신 왜 이렇게 안 보이냐. 찔러주시고. 와, 다이 할 뻔했네. 다이. 큰일 날 뻔했어. 아! 아니 진짜 멍청이가 수류탄 던지는데 내 앞에 끼어들어가지고 씨, 수류탄 데미지 내가 받았네. 아, 몸에 불 붙었어. 이거 화염수류탄 말이오. 어? 아우 졸라 아프네. 몸이 그냥 후끈후끈해. 오, 이게 씨발 깜짝아. 아니 뭐야 이거. 지하 소녀 좀비 올해도 낙하니. <laughs> 컷! 전그의자 떴다고? 네, 고맙습니다. 해드렸습니다. 전기의자 안 떴다고? 그냥 시켜본 거라고? 아이 쉐, 사람을 그렇게 속이다니. 아니 순진한 나를 속이다니. 이 녀석 각오해라. 넌 이번 판 끝나고 보자 이 자식. 야 살려줘. 아래 좀비 개많거든? 우리 둘이서 뭐 할 수 있을까 이거? 나이스? 어어 씨발 살려줘! Oh my god!
공공.
아! 존나 못하네. 하씨발 내 눈. 방금 7광구였다. 야, 그 정도는 아니야 개생퀴야. 뭔 7광구요. 아 좋구만요. 더 흔들어봐. 우리를 만족시켜봐. 짜잔! 아흥! Very pretty! 가버렸! 카또! What? 잠시만. 아, 왜 여기 좀비 개 많냐? 아.